이거?
어, 맞아. 그분이 한 거.
연수원 수석이었다면서요?
어? 후덜덜 스펙에 똘끼도 후덜덜.
저기요.
어이, 똥검.
미꾸라지다. 야, 너 이번에 용케 잘 빠져나갔더라. 야, 근데 여기가 네 지정 주차 구역은 아니지 않냐?
이딴 식으로 하니까 우리 검찰 영감님들이 안 쫓아낼 수가 없었겠네. 아, 멀리 간다던데. 기름값에 보태 쓰쇼?
아씨.
그래도 flex는 아는 남자야. 벌금 flex. 한 500만 원쯤 나올 거 알고도 저지른 거잖아.
와, 진짜 깜놀이네.
그지? 내가 여자면 이 형님 번호 땄다?
와, 완전 천생연분인데?
나랑?
설마!
아이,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팀원들이 워낙 황송하게 반겨줘서 팀장님 텃세는 충분히 견딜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더 좋은 데 갈 수 있었잖아요.
아니, 내가 팀장님 때문에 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오해는 사양인데.
아니, 우리가 같이 일할 사이는 아니지 않아요?
아직 나한테 미련 있습니까? 아니, 그게 아니면 뭔 상관이지. 아, 딱 3개월 봅니다. 그때까지도 내가 팀장님 불편하게 하면 내가 알아서 정리할게.
석 달. 오케이. 그러죠. 세 달 치고 너무 짐을 많이 갖고 온 것 같긴 하지만.
아, 아직 내 악수도 안 받아줬는데.
그래요, 환영합니다. 같이 일하는 건 처음이네요.
잘해봅시다.
잘못 건드리면 골치 아프다.
가요, 왜요?
망했다.
서홍진 교수 오늘로 나흘째입니다. 의식불명된 지. 서 교수님의 빠른 쾌유 빌겠습니다. 하지만 무리한 수사 절대 없었습니다. 보강 수사를 통해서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과잉수사 규탄한다! 규탄한다! 과잉수사 규탄한다!
과잉 아니다, 강압 아니다, 왜 해명을 안 해주십니까?
그러니까 애초에 접으라고 했잖아. 왜 여기까지 끌고 들어와 임마! 지검장님 새로 오시면은 그때 잘 정리해 줄 테니까 그렇게 하라.
부장님!
아, 예, 지검장님. 예. 예, 보고 드린 대로입니다. 자, 입장 발표할 거니까 이쪽으로 오십시오. 예, 가시죠. 지금 이쪽으로 오시고요. 여기 지검장님 와주시고 기자분들 이쪽으로 넘어가세요.
여기 한번 봐주십시오.
예. 아, 자, 잠깐만.
오래 기다렸습니다.
자, 조심, 조심, 대기.
빨리 말씀해 주시죠.
예, 잠시만요. 자, 한 발짝.
한번 봐주십시오.
자, 기자분들, 우리 지검장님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저는 피의자 인권 보호를 최우선 과제로 삼겠다고 약속드린 만큼 취임 첫 일정을 이용진 교수를 서홍진 교수를 찾아 사과드리고 그리고
저
예, 죄송합니다. 동기준 검사 아니세요? 맞죠? 서 교수 수사했던 여기는 어떻게 왔습니까?
서교수 왜 투신한 거죠?
어떤 식의 강압 수사였나요?
아, 어떻게 왔냐? 걸어왔고요. 왜 투신했냐? 여기서 가장 궁금한 사람 접니다. 강압수사 절대 없었습니다. 아니, 근데 강압 과잉 아닌 거 뻔히 알면서 이렇게 홍보에 써먹자는 아이디어는 누가 냈을까요? 저기 저희 부장님. 지금 똥줄 타는 모습 보이시죠? <laughs> 저 때문에 이번 행사 묻히면 끝장입니다. 저희 부장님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자님. 네, 가보겠습니다.
강압 수사가 없었다면 기사화 시켜도 됩니까?
투신한 이유가 뭡니까?
말씀해 주시죠.
야, 임마. 뭐 같지?
아, 참 한결같으세요.
후배 때문에 자기한테 스크래치 갈까봐 똥줄 타는 요 표정. <laughs> 아, 부장님 그러다가 똥 또 올라요.
힘내세요. 저 그럼 주치의 좀 만나보고 가겠습니다.
네.
고생하시고요.
오셨어요?
여기가 어디라고 또 오세요. 가세요.
엄마, 아빠 걱정돼서 오신 거잖아.
아, 얼마 안 됩니다. 이번 달도 병원비에 보태주세요.
필요 없다고요!
어, 그래.
남편이나 살려내요. 이제 와서 이런다고 무슨 소용이냐고요.
예, 사모님 건강 잘 챙기십시오. 서 교수님 꼭 깨어나실 겁니다. 아버지 휴대폰 아직 못 열어봤다고 했죠?
네. 비밀번호가 다 안 맞았대요.
어머니를 좀 더 설득해 볼 수 없을까요? 전문가한테 맡겨보자고.
안 그래도 엄마가 엄청 고민하셨는데 결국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아버지 휴대폰 가져가셨어요?
누가요?
아까 그분.
누구시죠?
아, 그분. 죄송해요. 계속 저희를 챙겨주시는 분인데 알려지는 걸 원하지 않으셔서.
노 대표 이혼 스토리는 왜 궁금했냐? 서 교수 사건이랑 어떻게 연결되는데?
그것 때문 아니야. 우리 회사 팀장 때문에. 노율성 전 와이프거든.
너 그 여자 때문에 거기 들어간 거야? 차율 정보 빼내려고?
뭐 꼭 그런 건 아니고.
이야, 이 독한 놈. 네가 대체 왜 거길 갔나 했다. 그 ex-wife도 아냐? 네가 이 사건 파는 거?
알면 마음이 좋겠냐. 아, 아직 안 돼.
이건 또 무슨 박애주의야.
아, 야, 나 부장은 잘 있냐?
아, 차율로 펌 가셨다.
뭐?
지검장에 부장에 줄줄이. 참, 차율지검 되겠어 아주.
아니, 서 교수 사건에서 나 빼던 나 부장은 차유를 가고, 서 교수가 끝까지 사수하던 휴대폰은 노율성이 가져가고,
서 교수 폰을? 왜?
나유미, 서웅진, 노율성 이 셋이 뭐 있다?